서울의 맑고 푸른 하늘 아래 웅장하게 서 있는 광화문 광장의 풍경. 자, 어떠신가요? 진짜 놀랍죠? 서울 홍보 책자로 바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기와장부터 화강암 성벽, 그리고 앞쪽에 해태상과 이 관광객 사진들 넣어달라고 했는데 관광객 특유의 그 사진 찍는 디테일까지, 아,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번에는요, 아파트 인테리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조명, 소파, 러그, 의자, 이 화분까지, 이 그림자까지 표현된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디테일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나왔어요. 기존에 나노바나나를 사용하면 와, 정말 그림 잘 그리는 애, 와, 우리 이제 카메라 필요 없다, 요 정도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정말 일 잘하는 나만의 개인 디자이너가 생긴 그런 수준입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물이고요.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전에는 에이아이로 아예 불가능했거나 혹은 포토샵을 가지고 끙끙대면서 한 땀 한 땀 해야 됐던 그런 작업들이 이제는 명령어 딱 한 줄로 모두 다 해결이 됩니다. 오늘은 구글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그 기능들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한국어로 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낱낱이 하나하나 테스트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식 자료에는 뭐 이런 게 돼 있어요. 뭐 랜덤에서 통제로의 진화. 근데 너무 어렵죠. 큰 변화 먼저 네 가지를 하나씩 짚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변화. 이제는 에이아이가 공부를 해서 그걸로 그림을 그려줍니다. 예전에는요, 김치 담그는 법 알려줘 라고 하면 그림은 그리기는 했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김치를 만들 수 있는지를 얘가 그려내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는 구글의 정보 검색과 같이 결합이 되어서 어떤 레시피 순서라던가 혹은 뭔가를 만드는데 설명문 순서, 날씨 정보 이런 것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인포그래픽 정보가 담긴 이미지를 그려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반가운 발전인데요. 바로 텍스트 부분에서 엄청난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우리가 이미지를 생성해보면 한국어 간판이라던가 한국어로 써져 있는 편지 이런 건 정말 잘 못 만들었거든요. 사실은 알파벳도 틀릴 때가 꽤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알파벳뿐만 아니라 한국어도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낸다 라는 두 번째 발전이 있었고요. 자, 세 번째는요, 일관성과 이 제어 기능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기존에는 우리가 만들어낼 때마다 얼굴이 바뀌어서 아, 뭔가 장기적인 스토리가 있는 그런 이미지를 생성하기 좀 어렵다, 뭔가 이걸 주인공으로 해서 만들기는 조금 어렵다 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대폭 개선됐어요. 최대 다섯 개의 이미지까지 그 얼굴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일관성 있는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고요. 똑같은 이미지에서 조명이라던가 아주 디테일한 작은 수정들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땀 한 땀 포토샵을 할 필요가 이제 없어진 거죠. 아마 결과물 보시면 더 놀라실 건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 로고 어떻게 지울 수 없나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하셨죠. 특히 전문가분들은 이미지 아래에 있는 제미나이 로고를 없애야 이 이미지를 쓸 수가 있는데 로고 삭제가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프로와 일반 버전에서는 그 로고가 계속되지만 울트라 버전, 그러니까 월 삼십만 원 이상 쓰시는 그분들에게는 이 로고가 삭제됩니다. 영영 삭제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오만 원권 지폐에 보면은 눈에는 안 보이는 그 식별 코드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울트라 버전에서는 눈에 보이는 그 마크는 없어지고 눈에 안 보이는 마크만 삽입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제가 제미나이 삼 점 영에 프롬프트를 입력해보고 어떤 이미지 결과물들이 보여지는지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변화, 바로 추론 능력입니다. 그림을 그리기 전에 팩트체크를 하고 그림을 그린다라는 건데요. 제가 프롬프트를 바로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참고로 제미나이 나노바나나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여기 제미나이에게 물어보기 여기에 입력을 하시고 이미지 만들기 눌러주면 바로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첫 번째 추론 능력, 몬스테라 아시나요? 우리 반려식물, 그 식물을 위한 실용적인 관리법 인포그래픽 한 장을 만들어줘 라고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들어가지고 몬스테라 그 식물한테 이제 이렇게 끼워 놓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음에 핵심 정보를 아이콘과 함께 보기 좋게 정리를 해달라고 했고요. 에이아이가 생각하기에 논리적인 위치에다가 정보를 배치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짜잔. 제가 딱 한 번만 프롬프트를 입력했는데 이런 놀라운 정보가 가득한 이미지가 생성됐습니다. 제가 다른 이미지 하나 주지 않았고요. 그냥 프롬프트만 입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원산지 정보 남미 열대 우림이라고 적혀 있고, 빛, 직사광선을 피한 밝은 반그늘이라고 하면서 이미지까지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창가 근처가 좋지만 커튼으로 조절을 해라 라는 이야기도 들어가 있고, 이건 사실 제가 준 정보는 아니에요. 그리고 적정한 온도랑 습도 확인해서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물은 언제 줘라, 그리고 뭘 주의해라. 이거 보면은 사실 제가 요만한 정보를 줬는데 더 많은 정보를 이 제미나이가 검색을 해서 이미지 안에 순식간에 담았단 말이에요. 이 놀라운 추론 능력이 제미나이에게 생겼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하나 검색해서 얘한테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 이런 요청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순서와 논리입니다. 한국인의 소울 푸드, 제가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그 레시피 과정을 이해하는지를 한번 물어볼 건데요. 돼지고기 김치찌개 만드는 법을 네 컷 만화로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컷에는 어떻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각 컷 하단에 단계 번호와 간단한 한글 설명을 적어달라라고 했는데 결과물 한번 보실까요? 아주 놀라운 결과물이 나왔어요. 제가 요청한 대로 모든 단계가 구체적으로 표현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컷에는 제가 냄비에 붉은 돼지고기와 김치를 볶는 모습, 김치까지 같이 있죠. 이거 보여달라고 했고 글자 잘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끓이기에서는 물을 붓고 팔팔 끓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지금 팔팔 끓이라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불이 팔팔 끓게 바뀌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재료를 추가하는데 두부와 파를 마지막에 넣는 모습. 특히 두부의 각을 잘 살려달라고 했는데 각이 명확하게 살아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완성된 어, 보글보글 끓는, 다만 제가 뚝배기에 끓는 걸 보여달라고 했더니 냄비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완성된 네 컷 만화. 실제로 제미나이가 이 과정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이해하고 시뮬레이션 해보고 그림을 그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제가 그래서 단순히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아니라 디자이너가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또 놀라실 거예요. 제가 오늘의 날씨를 주제로 한 한국 전통 민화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달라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날씨 정보를 줬고 시각적 분위기를 주고 핵심 요소를 줬는데 진짜 잘 만들었죠. 여기 보시면 민화 스타일로 잘 만들어졌고 오늘 날씨 맑음, 현재 기온 십오 도, 한국어를 정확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민화에 딱 맞는 폰트를 넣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 붓글씨 폰트라고 했는데 너무 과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붓글씨 폰트를 너무 잘 넣어줬고요. 누가 봐도 이건 사실은 민화 스타일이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호랑이도 뭐 사실적인 호랑이가 아니라 민화 스타일의 호랑이를 이렇게 넣어줬다. 단순히 정보 전달을 넘어서 이 문화적 맥락을 이해하고 디자인적인 요소를 구현한다라는 게 정말 놀라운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톤도 전체적으로 이 맑음이라는 분위기랑 되게 잘 이어지지 않나요? 민화도 되게 막 세게 그린 뭐 컬러가 되게 뚜렷한 그런 민화도 많은데 얘는 약간 파스텔 톤으로 하면서 감성적으로 날씨랑 되게 잘 맞게 놀라운 저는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지금 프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로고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울트라 버전 쓰시는 분들은 이 로고가 눈에 안 보이겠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텍스트에 집중한 어떤 결과물들을 보여드릴게요. 기존에는 사실 한국어 자체를 쓰는 것도 조금 어색했고 이 한국어를 가지고 어떤 변형들을 할 때 안 되는 건 아니었는데 되게 여러 번 돌려야 좋은 결과물들이 나왔어요. 근데 진짜 이번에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한 번만에 좋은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이게 진짜 시간이 많이 줄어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순히 텍스트를 만든 게 아니라 이 텍스트를 뭔가 디자인적인 요소로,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이 하는 그 영역을 할 수 있나를 테스트해봤습니다. 얘를 한번 보실게요. 서울의 맑고 푸른 하늘 아래 웅장하게 서 있는 광화문 광장의 풍경을 먼저 그리고요. 거기서 기와 지붕과 거대한 문이 있죠, 우리가 광화문에. 근데 거기에 한글 광화문이라는 세 글자를 형상화해줘. 근데 인위적인 글씨가 아니라 가우디가 설계한 것처럼 요청사항이 많아요. 기와 석가래 돌담의 구조가 자연스럽게 글자 모양을 이루고 있는 초현실적인 건축 사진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한번 결과물 볼게요. 자, 어떠신가요? 진짜 놀랍죠? 이거 진짜 광화문 광장에 만약에 이대로 있다고 하면 정말 놀라울 정도. 사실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서울 홍보책자로 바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있으면서 이 광화문의 그대로 그 특징들을 살리고 있으면서 기와장부터 여기 하나하나 화강암 성벽, 진짜 놀라운 디테일이에요. 그리고 가우디 스타일 반영해달라고 했는데 진짜 이 건축가가 만들어낸 것처럼 정말 놀라운 결과물입니다. 이런 거 사실 디자이너한테 의뢰하면 이렇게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정말 많은 비용을 내야 되는데 진짜 그 텍스트로 하는 디자인 이런 거, 로고 뭐 이런 거 다 한 번에 가능하게 되겠죠. 그리고 앞쪽에 해태상과 이 관광객 사진들 넣어달라고 했는데 관광객 특유의 그 사진 찍는 디테일까지 다 살린 걸 보면 정말 놀랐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광화문 가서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심지어 여기 성문 디자인도 살렸어요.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자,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요, 텍스트의 그 질감을 살릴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글자를 구현하는 요소가 되게 많은데 뭔가 그 질감을 살리면 이 텍스트가 똑같은 건데 다르게 보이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의 소나무 껍질과 굵은 나무 기둥들이 막 이렇게 얽혀진 그런 디자인이 가능할지, 뿌리 깊은 나무라는 아주 어려운 이 한국어 글자를 얘가 실제로 구현할 수 있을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리고 글자 획 하나하나에 송진이 묻어있거나 이끼가 묻어있거나 뭔가 이런 식으로 사실적인 느낌을 살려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와, 그리고 나온 결과물이에요. 와, 이거 진짜 송진, 이끼뿐만 아니라 이거 약간 무슨 드라마 처음 시작할 때 뿌리 깊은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크레딧 딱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 아니에요? 영화나 혹은 드라마 이런 데서 봤던 드라마 제목을 포스터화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질감이 하나하나 살려있고 심지어 뿌리 깊은 나무라는 이게 뿌 이런 거 쓰기 진짜 어렵잖아요. 기존의 제미나이 나노바나나였으면 절대 못 썼을 거예요. 혹은 제가 하려고 하면 한 열 번씩 시도했어야 됐는데 이번에는 한 큐에 딱 한 번만에 결과물이 나왔어요. 심지어 글자도 잘 표현됐는데 그 뒤에 있는 배경 이미지도 아주 놀랍죠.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한 질감 살리는 것까지 이번에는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어려운 걸 한번 요청을 해봤습니다. 뭐냐, 이번에는 각 글자의 의미를 얘가 이해하는지를 제가 파악해 보려고요. 그래서 글자 디자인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주어진 글자는 이런 거예요. 쾅, 주르륵, 그리고 반짝, 둥실. 이거를 총 네 개를 제가 한번 요청을 해봤고 각 글자의 그 느낌을 잘 살리는지 결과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나요? 쾅! 당장이라도 쾅 터질 것 같죠? 주르륵. 이거 거의 막 주르륵 주르륵 막 흘러내리죠? 반짝, 둥실. 이 폰트들 이런 거, 아, 진짜 이거 사실은 디자이너의 영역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디자이너분들도 이런 거 한다고 해서 막 한 큐에 팍 나오지 않을 텐데 이 단어가 주는 어떤 느낌들을 이해하고 그린다는 거, 얘가 그런 그 소리가 내는 어떤 느낌들까지 다 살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요, 아주 놀라운 기능인데 바로 스토리보드 기능입니다. 요즘 핫한 조선 좀비물 스타일로 제가 스토리보드를 짜달라라고 요청을 할 거고, 저처럼 영상 제작이 주업이시거나 뭐 작가분들, 뭐 기획자분들은 이 기능이 너무너무 유용하실 거예요.
총 네 컷으로 저는 요청을 했고 각각의 컷마다 제가 원하는 것들을 디테일하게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하단에 손글씨로 한글 지문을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텍스트에서 제가 가장 많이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거는 바로 한국어였어요. 영어는 잘하는데 한국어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제가 너무 불편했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개선이 됐어요. 자, 보시면요. 네 컷의 스토리보드가 금세 뚝딱 만들어졌어요. 단순히 만든 게 아니라 이 디테일들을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컷에 제가 글자를 사실 넣지도 않았는데 얘가 막 조선의 밤 그들이 깨어났다 이러면서 이 기와지붕을 뛰는 이 괴물들을 제가 그려달라고 했는데 이 컨셉에 딱 맞게 전체적인 컬러감도 그렇고 그림의 그 스타일도 이 좀비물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갓쓴 선비의 공포에 질린 얼굴을 클로즈업 해달라. 클로즈업 잘 됐죠. 그리고 세 번째 컷은 골목길을 도망치는 선비. 이 도망치는 사람이 정면인가 보다 뒷면인 게 뭔가 조금 더 이제 사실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좀비의 붉은 눈을 클로즈업 해달라. 그래서 앞에서 필사적으로 질주하고 있는데 또 좀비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개의 스토리보드가 연결이 쭉 되면서 그림도 완벽하고요. 이야기도 완벽하고 전체적인 흐름도 굉장히 완벽하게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다운받아서 <laughs> 쉽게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이제는 누구든지 영화 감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고 놀라셨나요? 더 놀라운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일관성 파트인데요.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명절 추석 때 다 같이 못 만났어. 그러면 이제 안 만나시고 이렇게 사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서 행복하게 웃고 있는 단체 사진을 만들어줘. 단, 맘대로 만들면 안 되고 내가 준 이 다섯 명의 얼굴을 그대로 사용해서 그려줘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다섯 명의 인물이 모두 포함돼야 되고 얼굴 특징과 나이대가 정확하게 유지되게 해줘 라고 해서 한국의 평범한 아파트 거실에 있는 사진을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온 결과물이에요. 어떠세요? 여기 이순재 할아버지 스타일 맞나요? 한국의 거실 맞나요? 모두의 특징들이 정확하게 구현이 된 게 맞나요? 완벽하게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거의 유사하게 어? 이순재 할아버지 아니야? 막 이렇게 느낌이 들게끔 이제 구현이 잘 됐습니다. 사실은 원래 제가 프롬프트에 여기 배경에 보름달이 떠있게 해줘 라는 프롬프트가 있었는데 이 보름달이 너무 동그랗게 떠가지고 제가 그 프롬프트를 뺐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이런 이미지 생성에서 중요한 거는 생성을 해보고 뭔가 너무 에이아이스럽다 그런 것들을 프롬프트 명령어에서 조금 제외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런 이미지들이 나오고요. 사실 이런 거는 누구 가족 사진이라고 해도 믿을 법해요. 예전에는 이런 디테일들이 하나씩 무너졌었는데 지금 뭐 손가락도 그렇고 표정도 그렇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게 많이 구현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 다리 꼬고 있는 것도 진짜 엄마들이 다리 꼬고 있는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배치도 굉장히 잘했죠. 자, 두 번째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요, 아파트 인테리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적 있거든요. 나노 바나나가 원래 이걸 할 수는 있었는데 이게 정확하게 구현하는 건 조금 부족했어요. 그래서 항상 뭔가 디테일이 조금씩 떨어졌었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구현이 됩니다. 제가 먼저 준 아이템들이 있어요. 첫 번째, 이 바닥에 있는 러그. 러그 모양 잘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이 의자. 세 번째는 이 갈색 소파. 네 번째는 몬스테라. 다섯 번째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에 구현된 게 바로 이거예요. 아까 그 조명, 그리고 소파, 러그, 의자, 이 화분까지 정확한 배치로 아주 정확하게 구현이 됐죠. 자, 여기에 더불어서 안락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빛까지 설정이 되었어요. 여기 조명이 원래 불이 안 들어왔는데 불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 갈색은 잘 표현되는데 여기 갈색 다리가 은색이 아니라 막 검은색, 기존 거를 반영 못 한다거나 이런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잘 표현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 다리에 이 그림자까지 표현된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디테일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빛이 들어오는 각도에 맞춰서 그림자까지 다 표현이 됐다는 거 거의 사진과 흡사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이거 인테리어 배치 좀 해봐야겠다, 이 소파 사면 우리 집에 잘 어울릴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사진 찍어서 이 소파를 넣어줘 라고 하면은 우리 집에 잘 어울릴지 어떤 느낌이 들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들은 훨씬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영화 포스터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사진을 하나 줬고요. 영화 포스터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했어요. 이거 보시면 진짜 놀라실걸요? 포스터 디자인 하시던 분들도 이제 그냥 제미나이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열 개 정도 만들어서 그냥 업체에 보내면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그 사진을 이용한 영화 포스터입니다. 외갓집의 기억. 아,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영어랑 한국어가 다 정확하게 반영이 됐고 불빛 그리고 글자체가 동일하게 똑같은 사이즈가 아니라 글자가 작아졌다가 커짐으로써 이게 뭔가 더 그 연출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이 감나무도 굉장히 을씨년스럽게 잘 나오고 뭔가 따뜻한 것 같으면서도 스릴러 같은 그런 느낌들이 이 포스터 안에서 느껴지시나요? 전 느껴지거든요. 아, 되게 극적이고 그림자 길게 드리워지고 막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사진처럼 잘 나왔다. 포스터로 바로 써도 정말 손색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거 하려면 막 사진 막 다 찍어야 되고 배치 다 해보고 보정 엄청 하고 <laughs> 이거 막 포토샵 보정 할 필요 없겠죠. 얘한테 요청하면 또 보정 바로 해줄 테니까. 그래서 이런 포스터 만들기도 바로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막 한국어 표현 백 퍼센트 완벽합니다. 막 이거 친구 생일날에 친구 사진 가지고 만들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죠?
자, 그리고 이제는 제가 영화 배우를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이 남자의 사진, 류준열 배우죠. 이 배우의 사진을 좀 더 극적이게 포스터에 바로 쓸 수 있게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느와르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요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테스트하고 싶은 거는요, 빛의 스타일과 얼굴 표정이라던가 컬러 이런 것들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 그래서 나온 결과물이 바로 이거예요. 똑같이 류준열 배우인데 눈에 쌍심지를 켜고 있죠? 이거야말로 정말 막 복수를 이제 꿈꾸는 그런 느와르 스타일의 사진으로 방금 만들어졌습니다. 프로필 사진 따로 찍으러 갈 필요가 없죠. 배우의 얼굴이 정말 완벽하게 구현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 하려면 메이크업 선생님 있어야 되고 배우 있어야 되고 촬영하시는 분 있어야 되고 보정도 따로 해야 되고 정말 많은 작업들을 거쳤어야 됐는데 바로 이렇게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전문가라면 저는 유료 삼십만 원 결제해서 이 로고 떼고 쓰겠습니다. 물론 일반인이 연예인 사진을 쓰는 것은 이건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안 쓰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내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럴 수가 있어요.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이거 낮과 밤을 좀 바꾸고 싶어. 보정을 할 때 뭔가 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어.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여우가요, 밤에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눈밭에 붉은 여우를 대낮에서 겨울밤으로 바꿔줘 라고 하고 이제 제가 원하는 색감을 요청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결과물이 나왔어요. 여우가 등장한 것뿐만 아니라 파란빛으로 바꿔서 야밤에 찍은 그런 사진이 나왔어요. 심지어 여우의 콧김이 나오는 것까지 표현이 됐죠. 제가 뭐 콧김을 넣어달라 했나요? 그렇지 않죠. 제가 그냥 전체적인 색감이랑 밤하늘을 구현해달라고 했는데 에이아이가 봤을 때 이 사진에 필요한 것들을 추가적으로 더 넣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맥락에 굉장히 잘 맞는다. 얘 정말 똑똑해졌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반짝반짝한 그 느낌들이 살리면서 바닥에도 이 반짝반짝한 느낌이 살았고 그림자가 정확하게 표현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정말 놀라실 결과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카메라의 초점을 바꿔볼 건데요. 뭐냐면 제가 이 여자아이의 사진이 있는데 얘 초점을 앞쪽으로 바꾸고 싶어. 그리고 뭔가 이 꽃 모양만 좀 바꿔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 앞쪽에 있는 하얀색 데이지 꽃송이에 맞춰줘 라고 하고 초점을 바꿔줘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없었던 하얀색 데이지 꽃들이 생겼고 초점이 이쪽에 맞춰졌죠. 우리가 보통 이런 거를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를 할 때 사실 카메라 기술인 거거든요. 혹은 카메라의 역량인데 이거를 그냥 완벽하게 기존에 있었던 사진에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와, 이게 되면 사실 사진으로 이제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들의 대부분이 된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점을 바꾸는 이 전문가들의 영역까지 이제는 프롬프트 명령어 딱 하나로 가능한 세상이 됐다라는 놀라운 이야기를 드립니다.
진짜 과장이 아니라 스튜디오급 퀄리티가 이 삼만 원짜리 제미나이로 모든 게 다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기존의 이미지를 주로 쓰셨던 분들은 아마 이 변화를 확연히 느끼실 거예요. 나 가끔 썼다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자주 쓰기 때문에 와, 이 결과물들이 정말 좋아졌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 사실 업무의 속도 면에서도 정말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됐죠. 처음에 제가 이거 써보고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당장 구글 주식 사러 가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 정도로 굉장히 빠른 시간에 구글의 제미나이가 업데이트를 만들어내고 그 업데이트가 아쉽지만 챗지피티와는 다르게 굉장히 좋은 이 결과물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한때 이제 챗지피티의 발전은 사실 사람들의 외면을 좀 받기도 했는데 제미나이는 사실 호평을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의 생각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써보시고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혹은 난 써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개편된 게 더 불편해요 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서 어, 나는 어땠다 서로 의견을 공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적인 측면에서도 여러분들은 어떤 변화를 어떤 식으로 업무에 활용하고 계신지 혹은 일상에서 쓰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같이 공유해보고 저도 이 제미나이 삼 점 영 프로를 더 많이 써보면서 새로운 어떤 결과물들이나 제가 발견하게 된 것들을 이 채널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사용한 이 열세 가지 테스트의 프롬프트는요, 제가 따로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되고요. 당연히 저는 다 한국어 버전으로 프롬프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어로 하셔도 전혀 무방하고 누구나 사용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이아이는요, 내가 오늘 썼다고 해서 갑자기 잘 쓰게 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일상이나 업무에 활용을 해보다 보면 개편되고 개선되는 것들을 내가 직접 경험하면서 나중에는 에이아이를 굉장히 잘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계속 공부하고 있는 부분이고 공부하면서도 어렵지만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에이아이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